안녕하세요. 칭찬합시다. 오늘은 연말연시 심각한 교통체증을 앓고 있는 시내 도로에 나와 있는데요. 이곳에서 칭찬받을 만한 사람은 누구인지 알아보겠습니다. 저는 교차로에서 못 갈 거 뻔히 알면서도 뒷차에 바짝 붙어가지고 사방에 차 하나도 못 가게 만드는 운전자를 칭찬하고 싶습니다. 그런 사람들 때문에 연말연시 안 그래도 복잡한 도로 더 꽉꽉 막혀서 오징어도 팔고 뻥튀기도 팔고 우리 장사하는 사람들 매상 올리는 거 아니겠습니까? 얄팍한 운전으로 길 막히게 하는 얌체 운전자 칭찬합시다. 아유, 내가 칭찬합시다의 주인공이라니 참 쑥스럽네요. 없는 사람이 없는 사람 마음을 안다고 추운디 길거리에서 장사하느라 욕보는데 저의 철면피한 운전 행태가 조금이나마 영업에 도움이 된다니 참 다행스럽습니다. 그러고 지도 칭찬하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요. 우리 경찰 아저씨들 말입니다. 참말로 천재입니다. 차 이렇게 막히는 데는 씻고 닦고 찾아봐도 없는디 교통 좀 널널하고 법규 위반 많이 하는 데는 어째 그리 귀신같이 알아가지고 살짝 숨어있다가 톡 튀어나와서 딱지를 끊는지 참말로 딱지 도사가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일 아닙니까? 시민의 편리한 교통은 봐줄 생각도 안 하고 오로지 딱지 끊어 국고 채우기에 바쁜 우리 애국심 넘치는 경찰 선생님들 만세다! 요즘 운전을 하다 보면 정말 화가 납니다. 연말이라고 차들은 도로로 다 쏟아져 나왔는데 이 막히는 도로에서 교통정리 해줘야 하는 경찰은 없고 여러분이 있는 곳 어디서든 3분 거리에 있겠습니다. 플랜카드만 있어요. 도대체 3분 거리 어디에 있는 겁니까? 로켓으로 3분 거리예요? 그런데 분개일학이라고 이 와중에도 경찰의 본분을 다하는 진정한 시민의 지팡이가 있더라 이겁니다. 도곡파출소 강호성 부소장은 자신의 업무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저녁마다 도로에 나와 교통체증을 푸는데 일조를 하고 있답니다. 연말에 수금은 안 다니고 일신에 아무 도움 안 되는 교통정리를 하고 있다니 동료 경찰관들이 보기에 강 부소장이 바보처럼 보일지도 모르지만은 이런 아름다운 사람들이 있었기에 우리 사회가 이만큼이라도 유지되어 온 거 아니겠습니까? 이 나잘난도 송년회만 쫓아다니면서 술만 풀 게 아니라 좋은 일 하면서 연말을 보내겠습니다. 연말에 사람 몰려 복잡한 곳 목욕탕, 특히 힘없는 여자들 모이는 여탕에서 우는 아이도 봐주고 연약한 여자들 등도 밀어주고 좋은 일 많이 많이 하겠습니다.